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환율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달러가 최근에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이거 달러 인덱스 그래프고요. 어, 디엑스와이입니다. 아이고, 요거고. 어, 우리 원화 기준으로 치환을 시켜보더라도 한 뭐 천삼백구십 원, 천사백 원 언저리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천삼백 원 언저리까지 또 왔다가 요즘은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오면서 천삼백사십팔 원 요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천삼백오십 원 근처까지 왔습니다. 어, 근데 달러 가치가 약해졌던 거야. 물론 뭐 빅컷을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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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하고 났는데 그때 뭐 더, 더 이제 오십 비피를 또 내린다 뭐 이런 연속적인 빅컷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고, 근데 금리 인하가 막상 되고 나서는 또 요즘은 그런 분위기가 아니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슬슬 올라와서, 슬슬도 아니에요. 좀 급격하게 올라와서 천삼백오십 원 근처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어, 최근 달러 강세에 대한 이유도 좀 알아보고요. 그리고 달러가 세지면 이제 시장이 안 좋아질까봐 슬슬 무서워진다라는 이야기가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고, 음, 결론적으로는 물론, 에, 그렇지 않다에 가까워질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에 가까워지면서, 어, 그렇다면, 어, 우리가 투자 아이디어를 어디를 찾아볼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 좋아요를 어, 보시는 열 분 중에 한 분, 어, 눌러달라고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어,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시작 때 언급을 한 것처럼 달러가 요새 많이 올랐고, 음, 올라와서 이제 지난 팔월 정도 수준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금리 인하를 막상 했을 때보다 훨씬 높은, 예, 가치가 비싸져 있는 상태인데, 앞서 말씀을 드렸던 거와 같이 뭐 첫 번째 이유야 추가적으로 이제 빅컷을 못할 것 같아서, 그래서 또 우리는 빅컷을 원하고 있었고 빅컷을 이제 뭐 할 것처럼 그러더니 안 한다고 하니까 안 할 것 같죠, 요즘 분위기가. 그래서 오십, 오십 막 팍팍 이제 내려줬어야 되는데 아니니까 분위기가 좀 식은 거죠. 거기에 이제 요 얘기가 있었습니다. 연준이 구월에 big cut small cut을 놓고 양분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의사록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에프오엠씨가 있었는데 구월에 그때 안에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를 자세하게 나온 얘기를 보니까 파월은 되게 강력하게 얘기한 것처럼 보였죠. 오십하고 또 오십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느낌이 굉장히 좋게 얘기했었지만 의외로 그 안에 사람들은 의견이 다 달라갖고, 어, 사실 이게 요즘 들어서 분위기가 많이 식은 거죠. 저는 그래도 뭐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남았으면 십일월에 이십오, 십이월에 이십오 요 정도를 이제 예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직까지는. 살짝 매파적인 분들은 어, 뭐 둘 중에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십오 한 번이면 올해는 끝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지고 있거든요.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태라서 그러니까 파월이 화끈하게 얘기했는데 의외로 회의에서 다들 의견이 달랐던 거고, 어떤 사람은 이제 어떤 연준 위원은 너무 많이 금리 인하를 하거나 아니면 너무 일찍 금리 인하를 하는 게 위험하다 뭐 이렇게 강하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니까, 이러니까 이제 미국 국채 금리가 올라가면서 달러도 강세를 더 이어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어, 이건 이제 얘기가 나오자마자 사실 달러나 뭐 국채 금리나 이런 것 쪽에서 강세를 만들어낸 거니까. 그런데 그렇다면 이 빅 컷의 가능성이 이렇게 약화가 된 이유가 뭐겠냐를 따져보면 미국 경기가 일단 좋습니다. 경제가 굉장히 좋고요. 어, 고용이 얼마 전에 서프라이즈 난 것도 있고, 물론 뭐 모든 경제 지표가 막 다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경기 침체니 뭐니 이렇게 최근에 되게 얘기 많았었는데 그 말 쏙 들어갔죠. 제가 매번 이 경기 침체 얘기 나올 때마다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왜들 그러냐고 했는데 뭐 얼마 전에 뭐 삼룰이 어쩌고 막 이러면서 호들갑이 있었지만 아, 정말 별거 아니게 넘어갔죠. 요새는 뭐 연착륙이 뭐냐, 뭐 아예 뭐 착륙도 없겠다 이러면서 무착륙 이런 말도 나오고 있거든요. 요새 미국 성장률이 굉장히 잘 나와요. 어, 요거 그림 보시면 이게 애틀랜타 연은에서 발표를 하는 지디피 나우라고 하는 지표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지디피를 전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삼 분기에 대한 전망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느냐를 봤더니 한 칠, 팔월 정도부터 시작했을 때는 한 삼 퍼센트 조금 안 되는, 예, 이런 정도에서 전망을 하다가 한 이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구월 넘어가면서 올라와가지고 지금 삼 퍼센트가 넘어가 있죠, 그죠? 또 지금 한 삼 점 이 퍼센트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삼 분기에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에 대한 전망치입니다. 삼 점 이면 미국같이 큰 나라가 삼 점 이면 되게 괜찮은 겁니다, 진짜. 어, 사실 뭐 미국 경기는 지금보다 좋을 필요도 별로 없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고, 팬데믹 때 있었던 그 이후의 상처를, 또 뭐 물가가 됐든 뭐 이런 상처를 거의 다 씻은 느낌이거든요. 뭐 물가가 최근에 너무 높았어가지고 문제긴 했지만 너무 많이 내려왔고, 그리고 이 물가가 높은 거에 대한 부작용이 나타나야 되는 이 부작용도 아주 심한 것 같지 않고 경기가 상당히 탄탄하게 잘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빅 컷 요런 얘기가 쏙 들어가면서 이제 달러가 세졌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그게 두 번째 내용이 될 거고, 세 번째는 이제 미국이 이제 어 지금 금리 인사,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좀 어려워지고 있고 인하를 하려던 폭도 좀 줄어들고 있고 하여튼 요러고 있죠, 그죠? 근데 반대로 다른 나라들은 슬슬 금리 인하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아닌 넌 유에스 국가들의 금리는 오히려 이제 슬슬 더 내리려고 하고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환율이라는 게 미국 달러 가치를 상정, 산정하는데 환율이죠. 그러니까 환율이라는 게 상대적인 거니까 너보다 내가 존, 세냐 너보다 내가 약하냐거든 결국은. 그래서 미국이 인하를 막 굉장히 빡세게 하면 아무래도 달러 가치는 떨어질 거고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가 금리를 더 내린다 싶으면 달러 가치는 상대적으로 강해지겠죠. 그죠? 걔네가 더 약해질 거니까. 근데 이번에 뭐 영국의 뭐 뱅크 오브 잉글랜드나 뭐 유럽의 어 이씨비나 뭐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하니까, 게다가 뭐 중국도 엄청 부양 의지를 불태우고 있고 돈 풀겠다는 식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달러가 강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 원래 금리 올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긴축적으로 간다는 일본도 이번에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새로 오면서 긴축 안 할 것 같으니까 달러가 이제 센 거죠. 그죠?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상대적으로 봤을 때 다른 나라가 돈을 풀기 시작하는 완화책으로 더 세게 가고, 우리가 생각했던 미국의 금리 인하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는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 더 빠르게는 못할 것 같다라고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달러가 세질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 이제 뭐 전쟁 리스크죠. 요즘에 이제 뭐 지정학적 리스크. 어, 전쟁 리스크라는 게 사실 결국은 뭐 사실 전 세계를 굉장히 불안정하게 만드는 거고 흉흉하게 만드는 거고, 근데 불안정할 땐 안정적인 게 좋잖아요, 그죠? 그럴 때 사실 뭐 달러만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달러 수요가 생기면서 달러 가치가 떨어지기 어려운 이런 상태가 만들어진 거죠. 그럼 이런 여러 가지의 이유로 인해서 달러 가치가 최근에 많이 올랐고 더 오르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분명히 있을 거고 걱정이 될 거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주식을 하는 게 맞냐, 네 말 맞다나 달러가 강세인 게 안전자산 수요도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럼 달러 강세에 뭐 사실 성장주 피해본다는 거 아실 거고, 신흥국이 피해를 보고 엉망이 된 적도 굉장히 많은데 이걸 해도 되는 거냐. 결국은 우리나라 주식은 특히 이제 요즘 너무 안 좋은데 뭐 신흥국 선진국을 불문하고 너는 꼴찌인데 아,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이제 걱정들이 있을 텐데, 답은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일단은 첫 번째 이유는 달러가 이제 강해졌어요. 달러 인덱스입니다. 아까 봤었던. 근데 요거 강해진 걸로 무슨 유의미한 변화가 나오진 않습니다. 달러라는 게 이게 최근에 이제 떨어졌던 거죠, 그죠? 떨어졌다가 이제 뭐 금리 인하하고 그다음 예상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이제 다시 이제 오른 건데, 겨우 요거 올랐다고 이만큼 떨어졌다고 세상 변하지 않았죠, 그죠? 그런 것처럼 요거 올랐다고 세상 변하지 않습니다. 달러라는 게 뭐 강해졌다 말했다 하는데 유동성 문제라는 게 나올 정도가 되고 돈이 달러로 쏠려간다는 내용이 나올 정도가 되면 요 정도 움직인 걸로는 사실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괜찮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미국 달러화의 이제 기본이 된다고 볼 수 있는 미국의 이제 국채 금리를 좀 보시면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지금 사 점 공팔오라고 돼 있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굉장히 흉흉하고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쏠려간다 하는 느낌이 되려면 얼마 전에 바로 금리 역전된 게 해소가 됐기 때문에 요건 다시 재역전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원래는. 근데 이 역전이 된 상태를, 그러니까 역전이 해소가 된 상태를, 이 년물이 더 낮죠, 그죠? 얘가 낮고 얘가 높죠. 그러니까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할 거고, 여기다가 미국의 이제 십 년물의 국채가 더 오르려면 물가가 막 튀면서 올해 금리 인하, 인하를 더 못해, 뭐 이 정도는 돼야지 더 오를 수 있는 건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의 길에 있는 건 맞습니다. 이게 없어졌다는 게 아니에요. 맞는데 속도를 천천히 하자는 거죠. 막 오십, 오십 빡빡 이렇게 하지 말자는 거지. 아예 하지 말자는 것도 아니고 의사록에서 되게 매파적인 내용이라고 하지만 그 매파적이라는 게 속도를 조절하자는 거지. 금리 인하 아니야. 금리를 뭐 인상해야 되라든가 금리 인하 그만, 아예 그만해야 돼, 이런 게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비피씩 하는 거, 뭐 빅 스텝, 뭐 소위 빅 컷이라고 하는 거, 빅 스텝은 이제 올리는 거고 빅 컷은 내리는 건데 오십 비피씩 어쨌든 어느 쪽으로든 움직이는 이거는 정말 급할 때 하는 거거든요. 요즘 이제 오십, 오십 이게 너무 나와가지고 그냥 오십이 있고 이십오가 있고 뭐 이런가 보다 라고 하실 텐데 그게 아니고 어, 거의 안 합니다. 원래 오십 비피씩 바꾸는 거는 뭐 팬데믹 때 진짜 안 되겠다 싶어서 하는 뭐 그런 거고, 뭐 침체가 정말 나왔거나 위기가 터졌거나 이랬을 때 하는 거지, 이십오씩 하던 거는 원래 정상이거든요, 그냥. 예, 그러니까 뭐 이십오를 뭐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해서 나눠서 하든 아니면 한 번만 하든 뭐 그 금리 인하의 길에 우리가 있다라는 걸만 알면 이 채권 금리는 더 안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또 바, 보면은 이제 답이 나오는 게 요거 하나 볼 텐데, 노란색이 금리고요. 노란색이 금리가 최근에 이제 올라간 게 보여지고요. 검정색이 에스앤피 오백 대비 성장주의 상대 주가인데 이 금리가 올라가는 순간에 오히려 좋죠, 그죠? 어, 이게 원래는 조금 이상한 거라고 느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금리가 오른다라는 거는 주로 이제 value를 좀 많이 받는 성장주가 꺾이는 경우가 많은데 최근에 금, 이제 금리는 오르고 있는데 성장주가 안 꺾이고 오히려 되게 좋단 말이죠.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워낙 세상 꼴찌를 하고 있어서 그렇지 decoupling을 이제 메워가는 순간이 오면 이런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니까 잘 봐주셔야 되고, 그 decoupling이 이제 해소가 되는 그 순간은 언제 오고 뭐 어떻게 오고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예측을 한다라는 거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보고 있어야 돼요. 계속 보고 있으면서 아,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의 이게 주가 상승률이라는 게 우린 심하게 뒤처져 있기 때문에 이걸 맞춰가는 느낌이 온다 싶을 땐 여러분 이미 늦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아, 어차피 지금 금리가, 그러니까 달러가 좀 올랐고 뭐 채권 금리 조금 올랐고 이렇다고 하더라도 성장주가 이 유동성 시장에서 분명히 의미가 있을 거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성장주 투자를 멈추지 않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금리가 오르는데도 성장주가 꺾이지 않았다라는 건 저 금리 오르는 게 유동성을 돌게 하는데 큰일이 없을 거라는 의미거든요. 이게 오르는 바람에 유동성이 없을 겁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유동성이 말라갈 겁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이 성장주는 꺾여야 되는 게 맞는데 그렇지, 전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전히 기술, 기술주 관련된 이런 기업들부터 뭐 배터리 같은 이런 성장성이 있는 사업들에 대한 기대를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뭐 에이아이 특히 뭐 가장 대표적일 수도 있겠지만 뭐 에이아이 뭐 다른 기술주 이런 거 너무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다 아실 거고, 뭐 배터리는 과연 성장이 맞냐 이러실 수 있지만 맞죠, 그죠? 예. 저렇게 성장을 잘했고 앞으로도 또 크게 성장할, 지금 뭐 캐즘이라는 거에 부딪혀가지고 바보가 됐지만 앞으로 저렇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사업이 뭐 몇이나 될 거고 그렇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번에 테슬라에서 로보택시 데이를 한다라는 걸 보고 또 관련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뭐 내용 나오고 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간 성장주에 대한 관심을 꾸준히 가지시면 내년까지는 분명 큰 성과가 있을 거라고 보니까 파이팅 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